안녕하십니까. 불교 공유수 힐링대담 해철입니다. 오늘은 윈토피아 원장 백숙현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백숙현 원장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농촌을 좋아하고 어촌을 좋아하고 체험을 아주 좋아합니다. 농어촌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네. 간단 명료하게 쏙 들어왔습니다.
네.
네. 어, 농어촌 전문 컨설턴트, 특히나 이제 영도군 관광, 코로나 시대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관광이 진행될 것 같습니까?
영동이 어, 딱 기차로 갔을 때 서울역에서 출발을 해서 부산까지 딱 가운데 있습니다.
네.
아주 이 기차, 이 기찻길로 해서 아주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 교통 프로그램이 아주 좋은데, 여기 영동 포도축제, 그다음에 난계 국악축제, 와인축제, 그다음 꽃감축제 때 그 기차로 와서 버스로 연계하는, 특히 포도축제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에 팔월 달에 하는데, 그때 같은 경우에는 버스가 보통 한 삼백 대, 그러면 사십 명 기준으로 숫자가 딱 나오죠. 그런 관광객들이 오던 곳입니다. 그래서 포도와 와인과 그다음에 영동의 관광 연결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많은 관광객이 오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은 코로나로 정말 딱 스톱돼 있습니다.
네.
예, 딱 스톱돼 있고, 여기 영동뿐만 아니라 전국이 다 똑같고 전 세계가 다 똑같거든요. 근데 너무 다행인 게 우리 영동이 어, 포도의 고장이기 때문에 와인 가공의, 포도의 가공이 와인입니다.
네.
그래서 예전부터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 년 초부터, 제가 알기로 이천삼 년도부터인 걸로 알고 있는데, 포도의 가공부 와인을, 와이너리 농가들을 어, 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와인의 질 좋은 와인을 생산하는 그런 그 클러스터도 하고 신활력도 하고 꾸준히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와이너리가 여기에 사십 개 농가 와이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많은 관광객은 못 오지만 이 농가 와이너리의 그 완성된 와인, 그리고 정, 어, 광, 우리 광명 터널에서도 와인 터널에서도 판매의 칠십 퍼센트가 영동 와인이랍니다.
네.
예, 그 정도 다양한 백한 가지 이상의 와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와인을 통한, 그리고 손님을 받을 수 있는 체험이 가능한 농가 와이너리들이 열두 개, 와인 코리아까지 해서 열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 농가들을 통한 단체 관광객 지금 이제 안 됩니다.
음.
많은 관광객 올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작은 인원들끼리, 우리끼리, 그 다음에 가족끼리, 그 다음에 뭐 친한 사람들끼리 소규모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관광밖에 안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예전에부터 양성되고 그 다음에 지도되고 그 다음에 교육을 받고 만들어진 와이너리 체험을 우리 그 코레일과 같이 여기 있는, 여기 다섯 개나 있는 이 영동군하고 특히 또 요즘에 어, 코레일에서 네일러패스 시즌 투라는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기차를 하루에 뭐 몇 번씩 탈 수도 있고 이런 거. 그래서 그거를 같이 연계해서 와이너리 농가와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자, 뭐 하루 종일 들어도 영동관광 자랑이 많지요, 사실은요.
네.
명예 영동 군민 일 호입니다.
네.
어떤 일을 하셨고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십니까?
저는 사실 영동 몰랐습니다. 난 영동 그러면 강원도 영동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예, 근데 제가 영동을 우연치 않은 기회에 영동하고 인연이 돼서 영동의 관광을 많은 사람을 오게 하는 이 포도 때, 포도 클러스터 때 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분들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볼 게 뭐 있어 영동에 이러는데 영동에 정말 볼 게 많습니다.
네.
우선 시-, 여기, 여기 역중심으로 심천역이 역사와 테마가 있는, 특히 요즘에는 자전거도 파랑 자전거 갖다 놔갖고요. 자전거로 이렇게 둘러볼 수도 있는데 그 주변에는 우리 영, 저기 영동 국악체험촌이 있고, 그 다음에 옥계폭포가 있고, 그 다음에 농가 와이너리들이 또 한 세 군데 또 있고, 그리고 요즘에 핫하게 뜨고 있고 가장 인기가 좋은 포도 샤인머스켓이 나오고 있는 심천 포도가 있고, 영국, 영국산 요쪽 영동 옆쪽에 영국사도 있고요.
음. 또 영국사도 있습니다, 그쪽에. 네.
반야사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월류봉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산팔경 둘레길도 아주 요즘에, 근데 이번에 그 수해로 아주 힘들어졌지만 양산팔경 둘레길 너무 괜찮습니다.
네. 음.
그리고 여기에 또 특히 와인이 고장이기 때문에 와인 터널이 아주 멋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그 바로 옆에는 과일나라 테마파크.
음.
그러니까 어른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아이들도 가족끼리 같이 와서 할 수, 예약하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사실은 저도 올해 포도나무 다섯 손, 다섯 개 저기 그 분양받아갖고 포도를 따갔는데 사과나무, 배나무, 특히 배나무는 백 년 된 배, 배가 있는 그런 곳도 있고요.
음, 네.
과일나라 테마파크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아픔의 역사가 있는 노근리 평화공원도 있고, 그리고 가장 요즘에 젊은 사람들한테 뜨고 있는 황간역, 시와 테마가 있는, 예, 주제가 있고, 여, 근데 예, 여기는 특히 시골 역장님이 계시는, 그리고 노랑 자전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네.
아, 근데 오늘 와보니까 또 이인승 자전거도 있더라고요. 예, 예.
어, 네.
그리고 여기서 자전거, 역에서 내려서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올리봉이나 반야사 가다 보면은 옆에 또 베베와인이라고 와이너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그 이 안에서, 그러니까 네 개의 권역으로 나눴을 때 갈 곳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가 가운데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부산하고 여기서 와인 투어 하고요.
네.
농가 와이너리에 가서 와인 시음하고 와인을 사갖고 부산에 가서 야경 투어로, 요트 야경 투어로 하면 환상입니다.
음. 어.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코레일에서 기차 상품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음, 네.
음.
기대도 갈 뿐 아니라 영동은 살고 싶다. 그런 욕심이 납니다.
네, 그래서 저 아는 사람도 요즘에 땅 샀답니다. 네, 여기 와서 산을 샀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예, 영동 볼거리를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정말 영동 국민들 잘 모르는 우리 백숙현 원장님만 아시는 또 아주 좋은 곳이 또 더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몇 군데만 한번 더 소개해 주시죠.
제일 꼽는다면 와이너, 농가 와이너리들입니다.
아,
예, 거기 가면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예쁩니다. 예, 사, 사실은 이렇게 지금 외부에서 관광객이 못 오고 있는 이럴, 이럴 때는 차라리 우리 대전이나 아니면 대구, 또 우리 영동 관내에 계신 분들, 요 주변에 무주나 요 관내에 계신 분들이 우리 농가 와이너리에서 가족 뭐 저기 행사라든지 아니면 뭐 미니 결혼, 오늘 저기 갔던 금융 같은 경우에는 포도넝쿨 밑에서 미니 웨딩, 요즘에는 사십구 명 미만이잖아요.
네. 음. 아하. 예, 예.
그런 와인 결, 와인 파티와 겸한 결혼식을 해도 되는 이런 정말 아기자기하고 예쁜 와이너리들이 마흔 개나 있습니다.
네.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자, 이제 말씀 듣다 보니까 벌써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뭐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지만 계획과 또 내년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실은 아무도 계획을 못 세운다고 하는데 저는 안 세울 수는 없잖아요.
음.
그리고 또 올해 너무 힘들게 됐기 때문에 내년에는, 내년에도 우리가 다 마스크 쓰고 안전장치 하고 조심하면서 앞으로 관광은 그렇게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 영동에 있는 와이너리 농가들을 같이 해서 그 코레일과 같이 해서 작은, 그리고 가족끼리 다니는 여행 프로그램을 권역별로, 그리고 여기 영동의 관광과 영동의 와인과 영동의 농산물들 이용한, 그리고 여기, 어, 금, 저기 그 모리, 이, 금강 모치 마을이나 그다음에 비단강 숲마을이나 이런 그 테마 마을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된 연계하는 그 작은 단위, 이런 프로그램을 어, 계속 만들어서, 그러니까 만든다는 것보다 다시 세팅을 해서 요즘 코로나 시대에 맞는, 요즘 언택트 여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거기에 맞는 여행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또 특히 이번에 제가 컨설팅 하면서 보니까 와이너리 농가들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보다 보니까 이 아무리 외부에서 관광객이 와도 정말 검증이 되고 그다음에 완성된 진짜 우리 영동 와인이 제대로 만들어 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아, 네.
그런데 영동에서는 영동 유원대학교도 있지만 유원대학교에 와인 발효학과가 있듯이 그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또 보니까 농가 와이너리들이 그 서울에 계신 중앙대 그에서 와인 전문 교수님을 모셔다가 또 업그레이드 되는, 그러니까 그 이 기술을 더 업그레이드 되고 또 우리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딱 맞는 와인을 찾아내는 그걸 같이 하고 있어서 오히려 고객 만족도를 찾을 수 있는 작은 그리고 행복하고 그리고 즐거운 여행을 만들 수, 만들어서 같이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하. 네. 네, 중앙대학교 다빈치 교양대학 와인 및 미식 이문화 교수 손진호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영동 와인을 평하신다면 어떤 평을 하고 싶으신지요?
아, 네. 어, 저는 오래전부터 이제 유럽 와인을 중심으로 서울에서 아니면 전국에서 교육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영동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의뢰를 받고, 어, 영동군의 다양한 와이너리를 다니면서 이렇게 이제 양조와, 어, 그리고 이제 경영진단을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 두 달 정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사실 이제 와인 하면은 이제 유럽이라든지 또는 이제 미국이나 이런 쪽이 원산지고, 이제 그쪽 와인들을 보통 전국에서는 많이 소비를 하시거든요. 또 저도 이제 오랫동안 또 유럽 와인을 많이 마셔왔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집중적으로 영동을 와서 이렇게, 어, 평가를 하면서, 어, 와인을 시음하고 하다 보니까, 어, 우리 한국 와인이 이렇게 훌륭하게 발전되었는가에 대해서, 어, 정말 놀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어, 지난 한 십수년간에 어떻게 이렇게 국산, 사실 마트에 가면은 여러분이 흔히 접할 수 있는 바로 그 포도, 캠벨이라든지 또는 머루라든지 이런 포도를 가지고 와인을 만들거든요.
어, 예, 예, 네,
근데 원래 이런 포도는, 어, 사실 양조용이라기보다는 먹는 데 적합한 생식용 포도 아닙니까? 그래서 먹을 때는 향긋하고 좋았지만 술을 만들면 약간 좀 불편한 향도 나오고 색이 좀 부족하고 이런 게 없, 없잖아 있었던 이제 그런 느낌이 저의 옛날 생각이었는데, 어, 요즘에 영동 와인 그리고 국산 와인을 보게 되면, 어, 정말 그 색상이면 색상, 향, 맛이 굉장히 발전을 해서 정말 기분 좋은 이런 tasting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음,
그 배경에는 아마 이분들이, 어, 오랫동안 교육도 많이 받으시고 또 자기가 생산하는 포도에 대한 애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영동군의 자랑거리를 만들고 싶어하는 열정, 이 모든 것이 혼연일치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이 영동군이라는 자연이, 어, 좋은 포도를 만들고 그리고 그 포도로 또 와인을 만들기에 적합한 그런 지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역시 공기 좋고 물 좋고 그 원인이 독일 아닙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자연의 상품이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자연이고, 그래서 그 자연을 이용해서 또 이제 우리 사람들이 좋은 와인을 만들고 아주 멋진 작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우리 저 윈토피아 백숙현 원장께서 아까 자랑을 많이 하셨습니다. 교수님에 대해서. 영동군과 와이너리 농가에게 이 기회에 조언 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하시죠?
아, 네. 뭐 제가 생각했던 것은 이제 이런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게 이제 포도다 보니까 이 종자상으로 이게 와인을 만드는 포도가 따로 있고 또 이제 어, 식용에 적합한 포도가 따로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현실적으로 양조용 포도보다는 이제 식용 포도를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어, 와인을 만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충청북도라든지 이런 곳에 있는 포도연구소 내지는 와인연구소 이쪽에서 어, 조금 더 연구를 하셔서 우리 영동군에 맞는 포도의 품종들, 우리의 강수량, 일조량, 토양 이런 것에 맞는 것을 좀 더 개발을 한다면 어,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존의 이런 노하우, 경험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훨씬 더 훌륭하고 뛰어난 와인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었고요.
네.
두 번째로는 어, 지금 와인도 참 이렇게 훌륭하고 좋은데, 어, 이것들을 이제 방금 전에도 저도 봤지만 이 백 원장님께서 하듯이, 어, 전국에 이 좋은 포도와 와인을 알려서, 어, 많은 분들이 한국 와인을 좀 접할 수 있게끔 하는, 어, 이런 마케팅 프로그램, 홍보 프로그램, 그리고 서울이라든지 부산 뭐 대도시에서, 어, 그곳에 유명한 레스토랑이라든지 또 소믈리에들 전문 직종들하고 같이 한번 tasting도 하고 행사도 하고 이런 어떤 그 자그마한 행사 같은 경우는 코로나 와중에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제 지자체와, 어, 와이너리 농가 그리고 이제, 어, 이런 그 대도시의 와인 소비 공간 이렇게 해서 한번 협조 체제가 갖춰지면, 어, 정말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시너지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아주 비싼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제가 좀 정리를 한다면 역시 와인 농가도 중요하지만 나무부터 우리가 잘 길러서 와인을 만들 수 있는 포도나무를 길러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뭐 지금까지 뭐 식용으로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시 와인을 만들 수 있는 나무를 심어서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 이제 홍보와 마케팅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그건 뭐 다 아는 사실인데요.
예,
지방자치단체도 예산을 좀 투자를 해서, 예, 그렇죠.
그럼요.
예.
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백숙현 원장이 생각하는 또 소개하고 싶은 영동 과일 맛이 어떻습니까?
네. 네. 오늘 아까요, 저기 그 제가 영동역에 내려서 시간 조금 남았는데 거기 로컬 푸드 매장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제일 영동의 관광에 가장 그 꼭 하고 싶었던 군에다 제안을 했던 게 뭐냐면 고객들이 역을 통해서 나갈 때 뭔가 살 수가 없다.
음.
그거를 건의를 계속 했었는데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제가 사과를 맛봤어요.
음.
사과를 이렇게 시식을 하게끔 만들었는데 사과도 너무 맛있고요.
네.
와인도 다 그 농가 와이너리를 와인 팔고 있고, 그리고 영동 그러면 감의 고장이잖아요.
어.
그리고 호두 고장이고 이런데 거기에 그런 것들이 있어서 너무 좋은, 어떤 걸 얘기할 수는 없지만, 네, 포도, 꽃감, 네, 꽃감 축제가 있습니다.
어. 네. 포도. 음.
올해 못하겠지만, 아, 꽃감 축제가 있는, 네, 국악, 그다음에 국악 엑스포 준비하고 있잖아요, 영동군이.
국악. 네.
그래서 국악 엑스포도 있어서 국악이 있고, 그러니까 소리가 있고 음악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 술이 있고, 그다음에 맛있는 먹거리가 있고, 깨끗한 물이 있는, 예, 그렇죠.
음. 네. 또 흥이 있습니다. 흥. 네.
<laughs> 그리고 특히 제가 좋아하는 황간역에 오면 또 여기 시와 음악이 있고, 역에서 이렇게 작으면서 아기자기 정말 하고 싶었던 축제들입니다, 이런 게.
음. 네.
근데 이런 걸 하고 있는 역에서의 테마가 있는 그런 영동을 강추합니다, 여행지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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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우리 영동 오시는 관광객들은 지금 소개 많이 드렸습니다. 과일. 양쪽 손에 꾸러미로 사가지고 가시고 영동군 홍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교공뉴스 힐링대담, 오늘은 윈토피아 백숙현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